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챔피언스리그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맨체스터 시티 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맨시티의 승리를 기대하겠다. 챔스 홈 경기에서는 좀처럼 지지 않는 데다 지난 경기 비니시우스를 워커가 잘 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습 제어에 대한 자신감도 있을 듯한 상태. 물론 맨시티의 가용 인원은 엔트리 자체가 적은 상황이고 레알 마드리드의 비니시우스도 워커에게 그다지 밀리는 모습까지는 아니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레알 마드리드의 저력을 무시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 오버로 접근하는 것도 할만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맨체스터 시티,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